찬미예수님, 오늘은 7월 20 연중 제16주간 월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1독서입니다. 미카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너희는 일어나 산들 앞에서 고소 내용을 밝히고 언덕들이 내 목소리를 듣게 하여라. 산들아, 땅의 견고한 기초들아, 주님의 고소 내용을 들어라. 주님께서 당신 백성을 고소하시고 이스라엘을 고발하신다. 내 백성아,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하였느냐? 내가 무엇으로 너희를 성가시게 하였느냐? 대답해 보아라. 정녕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왔고 종살이하던 집에서 너희를 구해내었으며 너희 앞으로 모세를, 아론과 미리암을 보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 무엇을 가지고 높으신 하느님께 예배 드려야 합니까? 번제물을 가지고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분 앞에 나아가야 합니까? 수천 마리 숫양이면, 만 개의 기름강이면 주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내 죄를 벗으려면, 내 맏아들을, 내 죄악을 갚으려면 이 몸의 소생을 내놓아야 합니까? 사람아, 무엇이 착한 일이고 주님께서 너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분께서 너에게 이미 말씀하셨다. 공정을 실천하고 신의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느님과 함께 걷는 것이 아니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율법학자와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이 일으키시는 표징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악하고 절개 없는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구나. 그러나 요나 예언자의 표징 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사흘 밤낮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사흘 밤낮을 땅속에 있을 것이다. 심판 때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 남방 여왕이 이 세대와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율법학자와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표징을 보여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것에 응하는 대신 그들을 질책하십니다. 악하고 절개 없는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구나. 구약 성경에서 악하고 절개 없다는 표현은 하느님을 거슬러 대항하는 것을 말하는 비유로 사용됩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나타낼 때 기적이나 표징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기적이 예수님의 능력에 강조점을 두는 것이라면 표징은 이를 일으키는 사람의 신원에 예수님 당신에 더 관심을 가집니다. 차이는 조금 있지만 기적이나 표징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며 그리스도이시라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렇기에 기적이나 표징은 단순히 놀라운 일이 아니라 믿음을 위한 것입니다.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회개입니다. 요나의 표징을 통하여 니네베 사람들이 회개하였던 것처럼 표징은 회개를 통한 믿음을 가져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복음에서 종교 지도자들은 단순히 놀라운 일을 보고자 예수님께 표징을 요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의 요구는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는 이들에게 더 이상의 표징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표징은 회개와 믿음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표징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드러내고 믿는 이들이 공정을 실천하고 신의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느님과 함께 걸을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아침은 일어나니까 완전 강풍이 불고 있더라고요. 사실 저희 <laughs> 동네가 오늘 분리수거 날이에요. 저희 주택은 이제 집 앞에다가 이렇게 분리수거해서 놓으면은 가져가시는데, 비닐, 스티로폼 이렇게 따로 하는데 이 강풍에 완전 동네방네로 <laughs> 날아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밖에서 촬영을 못하고 실내에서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촛불을 켜고 하니까 다시 겸허한 마음으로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더. 오늘 복음 말씀에서 예수님의 표징에 대해서 나오죠. 예수님의 표징은 첫 번째 기적은 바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볼 수 있어요. 이 그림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결혼식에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성모님께서 예수님께 부탁을 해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켜주는 기적을 보여주신 그 장면이에요. 이 장면은 오병이어라고 해서 빵 5개, 물고기 2마리로 저 뒤에 있는 수많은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였다는 그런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던 장면인데요. 이 말씀을 영화로 많이 또 드라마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 장면은 오늘 제1독서에서도 나온 요나의 기적이에요. 저분이 요나 예언자인데 이분은 정말 특이하게 하느님께서 니네베로 가서 그 사람들을 회개시키도록 해라, 말씀을 전해라 했는데 마치 사춘기 소년처럼 <laughs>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죠. 그래서 살살 도망다녀요. 그러다가 결국 아주 큰 물고기에게 도망가는 도중 저렇게 잡혀먹게 되죠. 그래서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밤낮을 있다가 물고기가 톡 뱉어놓은 곳이 바로 니네베예요. 그래서 결국 하느님의 뜻을 거슬릴 수 없이 무소부재의 하느님이시잖아요. 하느님의 손바닥 안에 있기 때문에 도망갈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 요나 예언자가 니네베에 가서 결국 하느님 말씀을 전하고 그 니네베 사람들이 회개를 해서 구원을 받는 그런 기적이죠. 예수님께서는 늘 많은 기적을 행하셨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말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 이유는 아마 아직 하느님 때가 되지 않았고, 두 번째는 사람들이 기적에만 관심을 갖는다는 거죠. 그 뒤에 큰 뜻은 보지 않고 단순히 마술 같은 기적, 이것을 보는 그런 거에 머무를까봐 또 그렇게 하셨다고 어느 신부님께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신자들도 그런데 또 믿음이 없는 비신자분들은 얼마나 더 기적을 보고 싶어 하시겠어요? 만약에 내가 내 눈앞에서 그 하느님의 기적이 딱 벌어진다면 나는 바로 믿을 텐데 라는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 그렇게 했을 경우 사람들은 거기에 머물러 버린다는 거. 그리고 마치 하느님을 마법사로 착각해서 요술램프의 지니로 사용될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더 큰 뜻을 보길 바라는 거죠, 우리가. 기적은 눈에 보이는 것도 기적일 수 있겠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기적이 충분히 될 수 있어요. 내가 변함으로써 우리 가족이 변하게 되고 이웃이 변하고 그러면 사회가 변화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또 하나의 기적인 것 같아요. 하느님의 말씀을 하나 실천함으로써 내가 변화되는 모습, 이것 또한 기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차분하게 실내에서 했는데 밖에는 아직도 비가 내려요. 촉촉히 내리는 비처럼 우리 마음에도 촉촉히 주님 말씀으로 변화가 되기를, 그리고 나에게서, 나의 내면에서 작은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도해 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전 내일 다시 만날게요.